스마트 오더로 주문했습니다. 저기 새마을 식당에서 맛있게 먹고 왔어요. 이런 분위기. 전국으로 제주 흑돼지를 유통하고 있는 제주아재입니다. 새마을 식당에서 7분 그 김치 찌개 먹고 왔는데, 이 짜투리를 활용하는 것 같아요. 막 보니까 그 깍두기처럼 막 이렇게 비계만 막 씹히더라고요. 이렇게 고기는 별로 없고 비계가 너무 많아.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예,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고 여기 스마트 오더를 주문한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장서 먹을 거예요. 매장서 여기서 먹고 갈게요. 주문했습니다. 한라봉. 이것도 출발하겠습니다. 이야, 아, 좋다. 풍경 너무 좋다. 저녁 노을이를 치는 시간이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파이팅. 여기 콩순이는 제주 흑돼지도 이렇게 하나 봐요. 요즘에 열심히 유튜브를 시작해서 그런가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찍는 재미가 있어요. 자신 있게 찍겠습니다. 빽다방 커피, 집사람은 한라봉 스무디, 저는 빽다방 아메리카노. <laughs> 네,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짠. 짜자잔.